자, 스팀 무료게임 Viking Butcher. 이게 지금 스팀에서 무료게임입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Hello Viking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키보드 얘기하는 것 같고, 보니까 고기가 화폐인 것 같죠? 이 왼쪽에 있는 거 보면은 heal pack 같고, 그리고 무기를 살 수 있네요. 고기를 모으면서 장신구도 팔고, 장신구가 아닌 것 같은데 게임 거의 다 알았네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어, 바로 시작하네. 얍, 얍, 얍. 어, 게임이 생각보다 빠른데? 오요요요요요. 오씨. 오. 아야, 아야, 아야. 아니, 뭔가 동물이 좀 이상한데. <laughs> 독수리는 그렇다 쳐. 뭐 여기 펭귄도 있어. 독수리, 새는 왜 날 공격하는 거야? 뭐 배꼽? 어우, 늑대, 늑대. 백곰. 되게 다사다난한 집이네요. 되게 집은 되게 이쁘게 생겼는데 어, 벌써 끝나네요. 고기 맛있게 먹어주고. 일단 뭐 돈이 되니까 한번 사볼까요? 맛배기니까 한번 사봅시다. 샀고, 에, 교체됐어요. 던지는 느낌은 똑같네요. 그냥 막대기에서 돌도끼로 진화한 거네. 가봅시다. 응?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는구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야야야. 아, 아파. 어, 아프잖아. 아, 아, 야야야. 백곰. 백곰은 끊임없이 나와주네요. 이게 근데 나를 지키는 건지 집을 지키는 건지 잘 모르겠어. 지금 수없이 클릭했는데 마우스 괜찮은 걸까? 어, 이번엔 빨리 끝났네요. 어, 아쉽게도 백을 못 채웠어. 업그레이드 같은 건 없는 것 같고, 나는 동료를 모으고 싶어. 그것도 무려 덴마크 동료. 마음에 들어. 다음 판 바로 갑시다. 나이트 쓰리. 이게 근데 사실상 얘네들 거의 좀비네, 좀비. 좀비나 다를 게 없어. <laughs> 대신에 먹을 수 있단, 먹을 수 있는 좀비라는 거죠. 이게 잠시만, 왜 고기가 뺏기는 거지? 뭔가 이상한데?
어? 아, 때리면 되는 게 있고 때리면 안 되는 게 있는가 보다. 맞나? 노르, 노르웨이래. 덴마크 여기 맞지? 덴마크는 없는 게 없구나. 어, 왜 돈이 깎여 있지? 뭔가 이상해. 고기가 상한 건가? 일단은 삽시다. 동료를 사요. 맞겠지? 나와라 동료! 야! 뭐야 이게? 어? 어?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분명히 뭘 때리면 고기가 깎이거든? 그걸 당최 모르겠어요. 아! 알았다. 집에 도착하면 안 되는구나. 집에 도착하면 고기를 뺏는구나, 이 개새끼. 야! 이거 생각보다 게임이 빡세. 이, 이렇게 많이 날아오는데 내 집을 어떻게 지켜? 이 도둑놈들? 일단은 이거는 사지 말고 무기로 가봅시다. 이 낫을 한번 사보겠어. 줘라, 좋아. 이 망할 요물들 벌써부터 뜯겼고요. 기분 좋죠? 백꿈! 늑대! 생각보다 너무 어려워 게임이. 분명히 일 회차 때 이 무기를 산 것 같은데 어떻게 더 못하게 된 거지? <laughs> 다시 봅시다. 침착하게. 얘 개새끼들아 그만 좀 가져가. 고기 다 뜯기잖아. <laughs> 제발. 너무 많아. 거지 같은 야생동물 새끼들. 어, 야, 야, 벌써부터 싸우는 줄 알았네. 안 사. 개새끼들 다 도륙 내주겠다. 자식들 다 도륙 내주겠어. 이지 되니까 확실히 쉽긴 쉽네요. 이게 노멀, 노멀이 아니네. 음, 딜리셔스.
야, 창 사봅시다. 좋아. 근데 사거리가 생각보다 많이 짧네요. 사거리가 짧지? 사거리가 짧으면서 데미지는 세겠지? 데미지 몇 차이야? 야, 세 배 차이? 이거 껴야지. 자, 바로 갑시다. 어, 신세계. 잠시만, 이거 하늘이 안 닿는데. 아, 이, 이, 이거 무기는 센데 별로 안 좋아. 하늘이 안 닿아, 하늘이. 와, 편하다, 편해. 할머니, 제 고기 가져가지 마세요. 전판보다 좀 더 못 벌었지만 비싼 거 샀으니까 다음 판도 뭐 쉽게 이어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캬, 고기 쌓이는 거 보세요. 고기 빨리 먹어줘야겠다. 쟤네들이 먹을 수도 있어. 일로와, 내 집 공격하지 말고. 못된 독수리들아. 음, 맛있고요. 쉽다, 쉬워. 칼, 도끼, 더블 X. 나는 바로 더블 X를 가겠어. 더블 X. 데미지 봐봐. 창에 어... 네 배보다 더 세. 오케이, 다음 제일 센 무기. 어, 아, 잠시만, 제일 센 무기가 이거구나. 한 번 더 버텨볼까? 한 번 더 버텨보죠. 다시면 오케이, 가자. 어, 뭔가 이상한데? 쟤 뭐야? 잠시만. 내가 착각한 건가? 어. 어, 다행이다. 아씨, 당황했어. 아, 좀 뜯겼다, 근데. 목표치를 못 채울 것 같아, 얘들아. 그러지 마. 고기 뜯어가지 마. 진짜. 이걸로, 이걸로 낫을 사야 된단 말이야. 제발. 어, 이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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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으. 됐다. 게임 끝. 가자. 촥. 촥.
아, 이 무게가 날아가는 그 거리를 뜻하는 거였구나. 오케이, 가봅시다. 낫의 데미지 한번 느껴보고 싶어. 와, 뭐야. 그냥 순삭인데 이렇게 호흡선만 그려주면 다 잡을 것 같은데? 이게 그 뭐지? 타격 범위가 되게 넓어. 아, 근데 토깽이한테 이런 걸 토깽이한테 뜯기면 안 되지. 어? 오지마. 어? 오지마. 니 다 한방컷이야. 어? 아, 토끼 한번 다 쓸어주고. 아, 쉽다 쉬워. 오케이. 한번 Q를 써볼까요? 준, 준, 주준. 오. 음, 이런 거구나. 어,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한 가지 안 사실. 제 캐릭터는 대머리네요. <clears throat> 한번 더 써볼까?
대머리 파워!
아, 야. 그새 토끼한테 뜯긴 거 실화야? 아니, 그만 날리세요. 다 갔잖아. 이번에 해머 파워로 한번 해봅시다. 해머 파워. 가자. 이게 시간 지나서 게이지 차는 게 아니라 몬스터를 잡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깨달았어. 가볼까?
해머 파워!
아, 뭐야, 토르잖아. 오, 뭐야. 오! 이천이백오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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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좋아, 이거. 근데 너무 짧아. 고기가 쌓이는데 슬슬 좀 빡세는데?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사봅시다. 우리 어깨 형님들. 가보자. 가자.
어깨 형님들! 덴마크 용사를 불러라.
가자.
별로 안 좋은데? 마음에 안 들어. 우리 어깨 형님들 망치보다 안 좋아. 네, 한 번 더 불러보자.
어깨 형님들.
일단은 그때 뭐 고기를 다 먹어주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일단은 무기는 충분히 세고 토르까지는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어... 나이트 나인이면 아직 아까 나이트 파이브쯤에 돼지 나왔죠? 이제 보스 나올 차례 아닐까? 오케이. <laughs> You kill my underling viking. Prepare to die. 야, 니, 니 토끼들이 제일 많이 가져갔어. Wow. Wow. 정의의 낱맛을 봐라. 야, 맞다니까 그냥 맞으면서. 별것도 아니네.
Victory.
근데 무료게임 치고는 나쁘지 않았어. 재밌네. Viking Butcher 재밌게 한번 해봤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들 안녕.